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동탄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투룸과 쓰리룸 월세 임대물을 소개합니다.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 상가주택 단지는 너른공원과 방아다리, 방아다리 공원 등 녹지 면적이 넓고 주차하기 편리하며 동탄 산단 기업체 임직원들이 많이 찾는 식당과 카페 등 요식업종이 발달해 생활하기 편리합니다. 동부대로와 동탄 기흥로를 통한 광역교통망 접근성도 좋은 편이며 필봉터널 개통으로 국철 일 호선 오산대역을 십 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방교동 상가주택 이 층 쓰리룸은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, 거실과 주방, 세탁실 등으로 구성되어 약 열여덟 평 정도입니다. 이 층이라 아이들이 있어도 층간소음 문제가 거의 없고 작은 애견 한 마리 정도도 가능합니다. 에어컨 두 대를 비롯해 필요시 세탁기나 냉장고 등 가전제품 옵션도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소개해드릴 투룸은 공실이라 언제든 입주할 수 있도록 깔끔하게 청소되어 있는 집으로 에어컨과 세탁기, 냉장고 등 옵션이 제공되어 있습니다. 방 두 개와 화장실, 거실과 주방, 세탁실 등 대략 열다섯 평 정도이며 남향이라 겨울에도 따뜻한 편입니다. 이외에도 월세 저렴한 복층 테라스주택이나 보증금 일억 원에 월세 삼십만 원 반전세, 엘에이치 전세자금 대출, 버팀목 전세대출이 가능한 투룸이나 쓰리룸 등 다양한 임대물이 있으니 미리 연락주시고 방문하시면 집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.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동탄에서 투룸이나 쓰리룸 주인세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